저희 3분 운동과학에서 올렸던 영상 중 데드리프트를 할 때 허리를 제끼면 안 된다라는 주제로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에서는 고관절을 펴주는 근육인 대둔근과 햄스트링이 주동근이 되어 바벨을 들어 올려야 하며 허리를 제끼는 힘을 이용하여 바벨을 들어 올리려고 한다면 엉덩이 단련이 잘 안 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척추 질환이 생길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에 달렸던 댓글 중 척추 기립근을 단련시키려면 허리를 제껴주는 움직임을 해주어야 한다는 내용의 댓글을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데드리프트는 척추 기립근을 위한 운동일까요? 우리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 항상 주동근, 협력근, 그리고 안정근에 대한 개념을 잘 알아야 합니다. 주동근은 어떠한 운동 동작에서 그 무게를 들어올리는데 주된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근육입니다. 데드리프트에서는 고관절을 펴주는 주 근육인 대둔근과 햄스트링이 주동근입니다. 그리고 상체에서는 팔을 몸통으로 당겨주는 역할을 하는 광배근이 될 수 있죠. 물론 광배근이 직접적으로 바벨을 들어올리지는 못하지만 하체에서 팔까지 연결해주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주동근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 있지만 상체에서의 움직임을 리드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주동근이라고 표현해도 괜찮을 듯 합니다. 다음은 협력근입니다. 협력근은 주동근들의 역할을 도와주는 근육들입니다. 데드리프트에서는 내전근들이나 대퇴사두근과 같은 근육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정근들은 말 그대로 몸통의 안정성을 위해, 즉 운동 중 자세 유지를 위해 사용되는 근육들입니다. 몸통 안정화를 위한 코어 근육들은 모든 운동 중 안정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데드리프트 시 척추 기립근은 대표적인 안정근입니다. 고관절을 구부리는 동안 바벨에 의해서 척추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척추를 계속해서 잡아주는 등척성 수축을 합니다. 등척성 수축이란 움직임 없이 수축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척추기립근의 역할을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척추 기립근이 허리를 제끼는 역할이 주 역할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척추 기립근은 허리가 구부러지는 것을 막아주는 안정근으로서의 역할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물론 움직임의 측면에서 허리를 제껴줄 수는 있지만 그러한 움직임이 과하게 반복되거나 과한 무게를 들어올리기 위해 사용되는 것은 일상에서도 척추 기립근의 과활성으로 인해 척추 후관절끼리의 마찰도 심해지고 척추 사이의 디스크 압박도 심해지고 더 과해지면 척추가 앞으로 밀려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들로 인해 엉덩이 근육은 잘 사용하지 못하고 대신해서 허리를 주로 사용하게 되는 엉덩이 기억상실증을 사은품으로 얻게 됩니다. 그래도 양쪽 허리에 툭 튀어나오는 허리 근육이 너무 예뻐서 포기할 수 없다고요. 요추 신전 증후군을 가진 허리 환자들은 자신의 허리 통증을 경감시키기 위해 척추 기립근의 높은 톤을 떨어뜨리는 재활 운동을 합니다. 근데 왜 건강해지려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허리 환자들의 허리 모양을 따라가려 하나요? 왜 저러한 허리 모양이 아름다운 허리의 기준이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잘못된 건 분명 바뀌어야 한다고 봅니다. 건강해지려고 돈을 지불해서 운동을 배웠는데 허리 통증을 얻게 되면 얼마나 억울할까요? 몸이 아프면 마음도 아파집니다.
아프지 마세요.